이 시편 삼십사 편은 부제가 달려 있습니다. 맨 위에 보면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 이렇게 써놨습니다. 어, 보통 보면 부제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는데 이것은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이십삼 장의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 이 아비멜렉에게 쫓길 때에 지은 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문제는 왜 쫓겼느냐? 그가 사울을 피해서 망명을 했습니다. 적국으로 망명을 했는데 문제는 워낙 다윗이 유명한 자가 되었어요. 왜냐하면 블레셋에 있는 골리앗을 죽인 것을 기억하는 신하들이 있었거든요. 저 놈이 우리 용장 골리앗을 죽인 놈이 아니냐 이러면서 신하들이 막 이야기하니까 분위기가 험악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아이고, 쉽게 말해서 사자굴에 들어와 버린 거예요. 죽겠다, 죽을 것 같다. 두려움이 크게 밀려왔죠. 이때 다윗이 할 수 있는 것은 딱 한 가지였습니다. 미친 채 하는 거예요. 완전히 미친 채 하면서 침을 질질 흘리고 옷도 막 이렇게 막 더럽게 하고 아주 이상한 행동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어, 이 아비멜렉이 뭐라고 그러냐면 저 미친 놈을 끌어내라 이렇게 해서 살아난 그런 기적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아비멜렉이 나오는데 아비멜렉은 사람 이름이 아니고 왕이라는 뜻이에요. 왕. 그 원래 왕 이름은 아기스입니다. 그러니까 대통령 하면 사람 이름이 아니고 그 왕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아비멜렉 이러면 왕을 지칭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특별히 사무엘상에서도 잘 나옵니다만은 거기서는 다윗이 기도했다 이런 얘기가 전혀 없어요. 왜냐하면 사건 중심으로 이어졌으니까. 그런데 그 미친 채 하다가 구사일생으로 살아난 다음에 이 시를 적었다. 그때 다윗이 한 게 뭘까? 그것이 오늘 사 절에 나오는데 뭐라고 그러니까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이랬어요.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그러니까 다윗이 너무 시달리다가 망명을 해서 갈 때는 기도한 흔적이 전혀 없어요. 너무너무 시달리니까 에라 모르겠다 하고 그냥 차라리 이 여기서 있는 것보다는 저, 적국이 가는 게 낫겠다 망명을 해버린 거죠. 그런데 거기서 죽을 뻔하다가 다 살아나니까 야, 이게 아닌가 보다 하고 그때부터 기도하는데 간구했어요. 단순한 기도가 아니죠. 간구가 뭐죠? 간절히 구하는 기도였습니다. 그럴 때에 그 답답함과 그 막 두려움 이런 것들이 확 밀려가기 시작했어요. 자, 오늘 우리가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놀라운 두 가지 특징이 있는데 기도할 때에 일어나는 두 가지 현상이 있어요. 하나는 어, 내적인 모습인데 마음에 내 심령이 강해지는 것, 이게 첫 번째 특징이에요. 기도를 많이 하면 할수록 심령이 강해집니다. 여기에 나오는 것처럼 사 절에 뭐라고 합니까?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이건 두려움에서 건졌다는 것은 하나님이 두려움을 확 뽑아냈다는 얘기인데요. 어떻게 해서 뽑아졌을까? 그가 기도했기 때문에. 앞에 사 절에서 간구함에 그랬잖아요. 그랬더니 두려움에서 건지셨다. 아, 기도를 이렇게 하니까 두려움이 사라지는구나. 내 심령이 강해지는구나. 이걸 보여주고 있고요. 두 번째 현상은 뭐냐면 실질적인 도움입니다. 어려움을 극복하게 되는 일들이에요. 육 절을 보면 이 얘기가 나오죠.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다윗을 말하죠. 다윗이 너무 힘든 가운데에서 부르짖으니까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자, 미친 채가 나왔지만은 다른 신하들이 와가지고 다윗을 얼마든지 죽일 수도 있는데 하나님이 막아버렸어요. 막아버리니까 아무 일도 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모든 환난, 모든 환난이니까 한 가지가 아니고 여러 가지겠지요. 거기서 구원하셨다. 이렇게 힘 있는 자가 나를 도와주면 이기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세계 정세도 보듯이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전 세계가 너무 어려움을 당하고 있잖아요. 이 러시아가 호언장담한 게 뭐냐면 이거 얼마 못 가서 금방 이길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지금까지 계속 지금 싸우고 있잖아요. 왜 그래요? 우크라이나 혼자 있으면 못 이겼습니다. 보이지 않는 힘 있는 세력, 미국을 포함한 이유라든지 이런 세력들이 무기를 공급해주고 이렇게 도와주니까 아, 이 러시아가 이거 힘을 못 쓰는 거예요. 강한 자가 있으면 힘을 못 쓰게 됐습니다. 요즘은 이런 일이 별로 없지만 옛날에는 아이들이 놀이터에서 많이 놀았거든요. 다섯 살, 여섯 살짜리가 놀이터에서 이제 먼저 좋은 자리 찾아가고 있으니까 일곱 살짜리가 뒤늦게 와가지고 자기가 있는 것보다 여기가 좋거든요. 그랬더니 야, 비켜, 여기부터 오늘부터 내 자리야. 어 이러면서 이제 무력으로 밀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다섯 살, 여섯 살짜리가 무슨 힘이 있겠어요? 가뜩이나 얘 일곱 살짜리는 힘도 세고 덩치도 있고 그러니까 꼼짝없이 밀려난 거예요. 그래서 너무, 너무너무 억울한 거죠. 그랬더니 이 다섯 살짜리 애가 징징 울면서 어디 가는 거야. 가더니 누굴 데려오냐면 아빠를 데리고 왔어요. 아빠를 딱 데리고 와더니 야, 내 자리야, 너 비켜 이러면서 발로 팍 차는 거예요. 그랬더니 일곱 살짜리가 꼼짝도 못하는 겁니다. 왜 그래요? 강한 자가 있으니까 힘을 못 쓰는 거예요.
이처럼 강한 자가 있을 때는 우리가 흔히 이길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걸 잘 알아야 돼요. 기도는 빈손이지만 무기 든 자를 이기는 능력입니다. 기도하는 자는 약한 자이지만 강한 자를 이기는 능력이에요. 그래서 기도의 빈손은 무기 든 손을 이길 수 있다. 이걸 알아야 됩니다. 강한 자와 손잡으면 겁날 게 없어요. 오늘 찬양이 이백육십삼 장에 보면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자, 앞에 보면 이 세상은 험하고 악해요. 그런데 우리는 늘 약해. 험하고 악한데 내가 약한 내가 어떻게 이겨내겠어요? 이 세상은 평탄하고 나 비록 약하나, 이 말하면 좀 살만하지요. 세상이 사는 게 평탄하니까. 그렇지만은 세상이 험하기 때문에 약한 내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뭐예요? 권능을 얻으면 돼요. 어떻게 할 때 권능을 얻습니까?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이렇게 말하잖아요. 놀랍지 않습니까? 이 찬송가 안에도 보면 놀라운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아, 내가 약하다는 것을, 연약한 자라는 것을 인식하는 게 중요해요. 사람이 언제 가장 주저앉냐면 무력감에 빠질 때 가장 힘을 못 써요. 힘이 없어서 힘을 못 쓰는 게 아니라 내 마음에 낙담과 낙심과 절망이 오면서 무력감에 빠져버려요. 그러면 겉은 멀쩡한데 마음이 주저앉아 버렸기 때문에 아무런 힘을 못 씁니다. 이 무력감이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어떻게 해서 무력감을 이겨낼 수 있나요? 다른 것으로는 이길 수 있는 게 없어요. 딱 한 가지입니다. 오직 기도입니다. 늘 기도 힘쓰면 뭐가 나타나요? 권능이 나타납니다. 모든 무력감에서 이겨낼 수 있는 권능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겨냈을 때에 누구를 만납니까? 하나님을 만나죠. 우리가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영적으로 만날 수 있어야 돼요. 이 하나님과 연결돼야 강해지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에 보면 포도나무 비유를 기억나시죠? 나는 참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러면서 포도나무에 가지가 연결될 때에 열매를 맺힌다. 이걸 오늘 이 표현대로하면 권능이 나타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아비멜렉은 강하고 다윗은 약했지만 다윗이 누구를 의지했어요? 하나님을 의지했더니 권능이 나타났는데 자신 안에 두려움이 없어지고 그 사람들이 아무런 힘을 못 쓰게끔 해서 벗어나게 되는, 위기에서 벗어나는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기도의 빈손은 우리를 강하게 하는 능력입니다. 무기 든 자를 이기는 능력이에요. 기도의 빈손은 우리의 마음의 근육을 강하게 합니다. 이것이 영적인 근육입니다. 마음의 근육이 강해진다는 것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외부의 환경에 영향을 덜 받는 거예요. 자, 외부의 환경이 안 좋아요. 나 안 좋은 소리가 들리고 안 힘든데 막 그것에서 내가 옛날에는 영향받아가지고 누가 말 한마디만 하면 마음에 확 주저앉아 버리고 이랬는데, 기도하면서 내게 권능이 생겼어요. 영향 받아요, 안 받아요? 안 받아. 그런가 보다. 그냥 지나가. 영향 안 받는 게 얼마나 강한지 압니까? 보이지 않는 방패가 딱 있기 때문에 영향받지 않는 거지요. 이것을 에베소서 육 장에 보면 불화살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외부에 오는 강력한 소리가 불화살인데 그것을 다 받으면 얼마나 마음이 찢기고 상처난지 몰라요. 그런데 불화살을 막는 게 뭐라고 하냐면 믿음의 방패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믿음의 방패, 눈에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안 보여요. 믿음의 방패가 어디 있어요? 안 보이는데. 성령의 검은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안 보이지. 어디 있어요, 성령의 검이? 성령의 검은 말씀이라고 그랬어요. 믿음의 방패가 뭡니까? 내가 갖고 있는 믿음이잖아요. 이게 불화살을 막아주는 강력한 능력이에요. 근데 그 믿음의 방패가 강하고 좋아지려면 어떻게 됩니까? 거기에는 기도가 있어야 되죠. 기도 있을 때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약해질 때에 강하게 되는 능력은 나에게서 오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사람이 아무도 나를 기억해 주지 않는다, 그 고립감과 단절감을 느낄 때는 심각한 병에 걸려요. 그것이 마음의 감기입니다. 해외에 나가 있는 선교사들 중에 우울증에 한 번씩 안 그치고 간 사람이 없을 만큼 의외로 우울증이 많습니다. 특별히 남자 선교사보다 부인 선교사, 사모님 선교사가 훨씬 우울증이 많아요. 왜냐하면 국내에서는 통할 수도 있고 만날 수도 있고 기도 요청도 되고 충분히 가능한데, 해외 가면 늘 자기가 남들을 도와주는 위치에 있어요. 지도자의 위치에 있어요. 그러니 내가 아파도 나가야 되고 힘들어도 가야 되고, 안에서는 계속 그 감기가, 마음의 감기가 계속 커져갖고 구멍이 뻥 났는데도 힘든 거예요. 그러다가 그게 치유가 안 되면 주저앉아 버립니다. 사역을 못해요. 몸이 아파 버리니까. 희한하지요? 마음의 감기가 찾아오는데 몸이 아파요. 열이 나고요, 식은땀이 나고 소화가 안 되고 잠 못 자고. 이게 우울증이 갖고 오는 심각한 병입니다. 그런 현실을 알고 한국에 있는 서울의 어느 그 교회에서 어떤 센터가 있는데, 그런 선교사님들을 위해서만 하는 우울증 치료하는 전문 기관이 있습니다. 이분 기관에 들어가서 한 짧게는 일 년, 길게는 한 이 년 동안 끊임없이 치유하고 하는데 뭘 하냐면 관계 훈련하는 거예요. 대화하게 하고 말하게 하는 거예요. 자꾸 말하게 하고 어, 그렇게 해서 시간이, 시간이 가면서 이게 한 번 오랜 시간 동안에 감기가 찾아왔기 때문에 금방 안 떠납니다. 괜찮은가 싶은데 어느 날 또 팍 주저앉는 거예요. 마음이 까지 꺼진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치유하고 회복되어져서 나가고 그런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 우울증이 찾아오는 가장 첫 번째 첫 단추가 뭔지 아세요? 아무도 나를 기억하지 않는다. 나만 고통받는다. 단절되었다고 느낀 그 순간부터 우울감이 와요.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 왔다가 뭐 사람도 만나고 대화하고 또 기도하고 말씀 듣고 하면 금방 이겨내는데, 우울감이 계속 깊어지면 우울증이 돼버립니다. 우울증이 더 깊어지면 헤어나오기 어려울 만큼 상당히 심각한 질병으로 빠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기도해야 되는지 아세요? 내가 기도 응답받기 위해서 기도한다, 그거는 상당히 일차원적이고 신앙이 초신자들에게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진짜 기도는 내 마음이 강해지게 하라는 것. 기도함으로써 마음이 강해지고 기도를 통해서 외적인 환경의 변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많이 하는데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체험이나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이 없으면요, 공허해져요. 희한하지요? 기도를 안 한 사람보다 기도 많이 하는 사람이 공허감이 더 셉니다. 계속 기도할 때는 막 모든 걸 가진 것 같은데 눈 뜨고 현실을 보면 한숨이 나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기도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존재 체험이 없어요. 그 존재 체험 없이 열심히 기도만 한 거야. 나만 열심히 기도한 거예요. 초신자들에게는 하나님을 만나는 얘기를 하면 무슨 말인지 몰라서 이해를 못하지만, 기도 오래 하는 사람일수록 하나님의 존재를 만나야 돼요. 그분을 만날 때 어떻게 만나요? 영적으로 만나는 거잖아요. 그러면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을 만날 때 내적 음성으로 들리는데 뭐가 나타나냐면, 하나님이 아무개야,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 음성이 들릴 때가 있어요. 이게 존재 체험이란 말입니다. 내적 음성으로 들리게 되는데 그것이 확 물밑에 밀려올 때에 그때부터 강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하고 싶은 얘기만 계속 이야기하고 어, 주님과의 어떤 영적인 어떤 그 어떤 만남이나 연결된 게 전혀 없어요. 그러면 눈 뜨면 공허해집니다. 이제는 그 기도 그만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주님, 내가 뭘 하기를 원하세요? 기도를 바꿔야 돼요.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이거 해주세요. 계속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하면 막달라 마리아가 됩니다.
이제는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뭘 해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오히려 처음부터 기도할 때 감사부터 하는 게 우리 더 수준 높은 기도입니다. 감사는 생각해야 감사가 나옵니다. 감사하다 보면 할 게 하나도 없어. 나중에는 숨 쉬는 것을 감사합니다. 걸어 다닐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내가 한쪽 팔이 아파가지고 얘 너무 힘들었는데 보니까 안 아파요. 안 아파서 감사해요. 찾아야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기도를 차라리 찾아서 감사하는, 계속 찾아서 기도하고 찾아서 기도하고, 오늘 그 기도했어요. 내일도 그 기도. 계속 감사하면 감사 위에 감사를 쌓을 때에 은혜가 더 덮여지고 은혜가 더 세워집니다. 감사를 쌓아나갈 때 은혜는 충만해집니다. 희한하지요. 이렇게 차라리 기도하면서 주세요가 아니고 무슨 기도하냐면, 하나님 뭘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주님이 뭘 기뻐하세요? 이렇게 물어보는 게 나아요. 그러면 내적 음성으로 들립니다. 어떨 때는 아무것도 하지 마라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뭘 자꾸 하려고 하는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마라. 왜냐하면 하는 것보다 중요한 게 하나님을 만나는 게 중요하거든요. 하나님 만나면서 내 안에서 내적인 그 영적인 부분에 공허함이 채워지고 부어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부어진지 안 부어진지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얼굴 표정 보면 알아요. 기도 많이 했는데 얼굴이 이러면 아, 이 사람 이제 이게 많이 채워진 거예요. 그런데 기도했는데 뭐예요? 공허해진 거죠. 잘못 기도한 거예요, 이게. 이게 기도가 우리 삶의 능력으로 나타나려면 그런 체험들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물론 짧은 시간 안에는 뭐 여러 가지 다 할 수 없지만 특별히 개인적으로 기도할 때는 이 부분을 꼭 잊지 않아야 됩니다. 내가 뭔가를 달라고 하는 것보다 뭘 하면 좋을까요? 라고 묻는 게 훨씬 낫습니다. 어떨 때는 네가 고맙다는 말을 안 하고 살았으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고맙다고 해라, 이런 사인을 줄 때가 있어요. 그러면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무조건 해야죠. 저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이 다릅니다. 일을 안 하는 사람에게는 하라고 할 것이고, 너무 많이 하는 사람은 그만해라고 할 것이고, 못하는 것을 하게끔 만듭니다. 그랬을 때 이게 진짜예요. 그렇죠? 진짜예요. 가장 자존심이 센 사람들은요, 미안하다는 말을 정말 못합니다. 입, 입술까지 나왔다가도 쏙 들어가 버려요. 희한하지요. 왜 못할까? 안 해봐서 그래요.
자기가 잘못한 거 알면서도 미안하다는 말을 못해. 그럴 때에 깊이 기도한 사람은 뭐라고 하냐면, 네가 교만하다, 네가 잘못했으면 미안하다고 해야지 하면 그 기도한 사람은 응답 받았잖아요. 뭐, 뭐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미안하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게 성령 안에서 되어지는 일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능력이에요. 기도의 빈손은 무기든 사람을 이기는 능력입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기도가 달라지기를 원합니다. 내일부터 시작되는 특별 새벽 기도에 함께함으로 우리 기도가 새로워지고 여러분에게 놀라운 역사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